사도행전 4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자와 사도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실하여 그들을 잡으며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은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틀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요한과 알렉산더와 대제사장의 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못해, 너희가 무슨 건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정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갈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짐 모퉁이 머리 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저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하다가 이상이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병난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예에선 나가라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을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하니 갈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의 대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표적으로 병난 사람은 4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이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리되 대주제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오. 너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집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고 어짜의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험하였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갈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는 이로써였 과연 헤롯과 본죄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걷는과 뜻들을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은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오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뤄지게 하옵소서하더라 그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느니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하를증언하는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라 급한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니라그부로에서난 레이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니 그가 바치있음에 바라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